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산의 한 초등학교 앞 스쿨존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로 여섯 살 어린이가 결국 숨지고 말았는데요. 사고 현장에는 추모의 발길이 이어졌고 현장을 방문한 학부모들은 문제의 이 도로가 예전부터 사고 위험이 높았던 곳이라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 류재민 기자입니다.
어제 오후 승용차가 초등학교 앞 인도로 돌진하면서 보행자 두 명을 덮친 해운대구 교통사고 현장입니다. 엄마, 언니와 보행로를 걷다 승용차에 치인 여섯 살 어린이는 사고 발생 열한 시간 만에 결국 숨졌습니다. 현장에는 꽃과 과자, 좋은 곳으로 가 편히 쉬라는 메시지 등 추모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
애를 키우는 부모 입장으로서는 너무 진짜 내 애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슴이 짠하더라고. 미어지고 그래. 보는 순간에 가슴이 너무 벌렁벌렁거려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.
현장을 방문한 학부모들은 사고가 난 도로가 평소에도 위험천만한 곳이었다며 학교와 구청 측에 사고 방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
중앙선 침범 못하게 가이드 해주고 씨씨티비 해갖고 삼십 킬로미터 시속 못 달리게.
이 주차장을 나와서 바로 앞 도로엔 이렇게 중앙에 황색 실선이 그어져 있는데요. 여기선 중앙선을 침범해 곧바로 좌회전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. 경찰은 블랙박스 영상 등 증거를 확보해 일 차 접촉사고 후 인도로 돌진한 승용차의 과속과 제동장치 작동 여부 등에 대해 국과수 감정을 의뢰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인 만큼 이른바 민식이법 적용이 가능할 걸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
과속을 하거나 아니면 뭐 안전운전 의무를 위반했다 이런 내용이 이제 있으면은 그 민식이법 적용 여부를 검토하는 건데요. 사고 발생 자체가 뭐 안전운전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.
운전자 두 명에 대한 일 차 조사를 마친 경찰은 이번 주 내로 운전자들을 정식 입건해 조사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. 관할구청도 해당 도로의 위험성 여부를 검토해 도로 환경 개선 등을 논의한다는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.